안녕하세요, 데브리 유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우리 빨간 도깨비 시간 이벤트 맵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도깨비 시간 시련 난이도를 플레이 할 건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스테이지 몇 개 정도 플레이를 해보고 여기에 있는 숨겨진 스테이지도 열어보고 마지막에 있는 보스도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달콤 슈퍼, 저런 것도 있었나? <laughs> 여기가 아마 언덕 마을이죠? 아닌가? 언덕 마을. 자, 그러면은 해보도록 하죠. 제가 파티는 나름대로 짜봤는데요. 도깨비들하고 우리 도깨비 부하들, 그 다음에 도깨비를 잡아먹는 도식귀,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짜봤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도식귀는 이제 한 방이 센 요괴이다 보니까 얘를 넣으면 뭐 어려운 스테이지는 딱히 없을 것 같고요. 도식귀. 얘는 도깨비를 잡아먹죠, 사실. 여기 옆에 있는 도깨비들이 다 잡아먹힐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도깨기. 도깨기가 멋은 있어요, 진짜. 멋은 있고, 그 다음에 검정 도깨비. 으아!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른 도깨비들은 아직 없으니까 얘네들도 도깨비잖아요. 불신 도깨비. 불신 도깨비는 적을 게으르게 하는 그런 필살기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심술 도깨비였나요, 얘가? 아, 민폐 도깨비구나. 민폐 도깨비도 마찬가지로 필살기가 적을 게으르게 한다. 지금 레벨은 지금 안 올린 상태인데요. 그래도 한번 이런 요괴들을 또 써서 해보도록 하죠. 근데 지금 체력이 2000이 안 되긴 해요. 그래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열심히 해서 이런 파티로 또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번 도깨비 시간 이벤트 맵에서는 딱히 그 맵에서 그 레어 요괴라든가 이런 거는 따로 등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은 공략할 필요 없고요. 여기서 공략해야 되는 건 별 모으기, 그 다음에 숨겨진 스테이지, 그 다음에 빨강 도깨비 친구로 만들기, 뭐 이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도깨비들 이런 파티로 해보도록 하죠. 민폐 도깨비랑 저런 녀석들이 좀 힘을 내줘야 될 텐데. 오케이, 게으름 스킬 쓰자. 게으름. 자, 계속해서 또 해보죠. 오케이, 도깨귀 공격. 자, 그 다음에 누구를 쓸 수 있지? 도식귀로 써야겠네요, 마지막은. 자, 도식귀. 체력이 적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아직 시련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서 아직 할만한 것 같아요. 근데 아래 좀 보세요. 아래 보니까 도깨비들이 엄청나게 난리네요. 이 머리 너무 빠른 거 아니야? <laughs> 보이지가 않을 정도야.
자, 그럼 계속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이런 파티로 해보죠. 그 다음에 다른 파티 뭐 할만한 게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보도록 하죠. 준비 시작이에요. 자, 아까 전에 검정 도깨비도 쓰지 못한 것 같은데 검정 도깨비도 또 써보도록 하죠. 오케이, 보너스 구슬. 뿌니를 연결해서 크게 만들다 보면 보너스 구슬 같은 것도 잘 나오기 때문에 그게 저한테는 더 쉬운 것 같아요. 자, 도식귀, 그 다음에 잠재우고, 자, 그 다음에 피버타임 가겠다. 피버타임 도깨기 공격해주고, 잠재우기 스킬을 만약에 또 쓸 수 있나 이렇게? 아, 또 쓸 수 있구나. <laughs> 그러면 있는 애들을 다 잠재울 수도 있겠네요. 저런 식으로 하면은. 벌써 끝이네. 오케이. 자, 이런 파티로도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네요. 한 번 정도 더. 아니다. 여기는 이제 숨겨진 스테이지가 가까이 있으니까요. 숨겨진 스테이지 가기 전까지 제가 이 파티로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숨겨진 스테이지가 바로 여기 오른쪽에 있잖아요. 근데 저기는 스테이지 20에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스테이지 19까지 플레이를 하고 나서 스테이지 20에선 파티를 바꿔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그 요괴워치는 다양한 요괴를 쓸 때가 재밌는 것 같아요. 맨날 같은 요괴를 쓰면 조금 지루하기도 한데 특히 이런 약한 요괴들을 쓸 때가 조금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괴워치 뿌니뿌니 말고도 이제 요괴워치 게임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할 때도 다양한 요괴들을 쓰는 게 확실히 재미가 있더라고요. 물론 그만큼 좀 어렵기는 하더라고요. 자, 도깨비. 아, 조금 빗나갔다. 잠재우고. 쟤는 잠재울 필요 없는데. 잠재우고. 자, 그다음에 도식귀로 때리면 아마 끝날 것 같아요. 도식귀. 자, 한 번 더 공격을 하자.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은 잡을 것 같네요. 아닌가? 잡네요. 지금 공격력은 뭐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닌데요. 보니까 뭐 아직 적들이 세지는 않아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레벨도 오르고. 자, 그러면은 스테이지 한 개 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여기도 민폐 도깨비가 나오네.
불신도깨비, 민폐도깨비 다 나오네요. 야, 너네도 우리의 동료가 되라. 근데 지금 저는 필살기 레벨이 7이라서 더 이상 친구는 되지 않아요. 오식귀. 자, 근데 쟤네가 내가 갖고 있는 민폐도깨비, 불신도깨비보다 더 센 것 같네요. 공격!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공격! 오케이. 자, 그럼 스테이지 19까지 플레이를 했는데요. 이제 숨겨진 스테이지를 열기 위해서 제가 파티를 또 바꾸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깨비 시간 시련 난이도에서 숨겨진 스테이지를 여는 방법은 스테이지 20에서 그 타올라이온 있잖아요. 메라메라이온. 그러니까 타올라이온을 파티에 넣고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뭐 첫 번째 난이도에서 우리가 떼쟁이를 넣고 했던 것처럼 여기에서도 타올라이온을 파티에 넣고 그걸로 그냥 클리어를 하시면 돼요. 딱히 뭐 필살기를 쓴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어려운 건 없어요. 자, 타올라이온. 그 다음에 제가 지금은 용맹족 파티로 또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얻은 동백꽃 공주도 넣었는데요. 동백꽃 공주는 그렇게 세지는 않아갖고 우리가 뭐 딱히 쓸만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필살기 레벨을 올리면은 데미지가 조금 올라가긴 하는데요. 그래도 많이 약한 편이라서 다른 요괴를 차라리 키우시는 게 더 좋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슬슬 잡아보도록 하죠. 벌써 끝났네. 자, 그럼 이 기세를 모아서 우리 숨겨진 스테이지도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대형 경험치 고수. 자, 타올 라이온을 사용해서 스테이지 20을 클리어하시면은 아래쪽에 있는 숨겨진 스테이지에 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숨겨진 스테이지에서 나오는 요괴는 더부사리 신이라는 요괴예요. 더부사리 신도 이제 더부사리를 그 레벨을 올려서 진화시키면 얻을 수 있는 요괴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진화된 요괴가 나오기 때문에 진화를 아직 안 시키신 분들은 여기서 친구로 만들어도 될 것 같네요. 그 친구가 될 수는 있나? 친구가 되는 것 같네요. 자, 음식을 줄 수 있는 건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거니까 혹시 친구가 아니시면은 여기서 친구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도 또 클리어를 해보죠. 그러고 보니 타올 라이온의 필살기가 뭐였죠? 술을 만드는 건가? 한번 써볼까요? 구슬. 맞네요, 구슬. 자, 그러면은 공격해보죠. 뭐 그렇게 세지는 않네요. 자, 황금, 이무기, 공격.
데미지 좀 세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숨겨진 스테이지도 열어봤고요. 여기 숨겨진 스테이지에서 나오는 요괴는 더부살이 신이 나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보스가 있는 곳까지 저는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련 난이도에서도 이제 보스가 있는 스테이지 앞까지 왔는데요. 모처럼 이거 하니까 친구로 또 만들면 좋으니까, 근데 고기 언제 얻었지? 제가 그 얼짱견이라든가 인기 마노스, 그 다음에 동백꽃 공주를 파티에 넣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일본판처럼 이어하기가 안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뭐 딱히 상관이 없겠죠. 근데 지금 보니까 빨간 도깨비, 그리고 어디에는 빨강 도깨비 이렇게 두 가지로 써 있더라고요. 그 빨간 도깨비, 빨강 도깨비 어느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공지사항에 보면은 빨강이라고 돼 있고 여기 이제 도깨비 이름을 보면 빨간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은 해보도록 하죠. 우리 친구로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필살기를 최대한 많이 써주면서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아직도 안 찼네. 오케이, 또 써주고, 자, 그 다음에 동백꽃 공주 같은 건 좀 치우고, 거리 치워주고. 야, 너 치웠는데도 커지냐? 자, 거대뿐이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연결을 해주고, 거대뿐이 만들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필살기 써주고, 거대뿐이 만들어주고, 커지게 해주고, 그 다음에 13. 오케이. 3번. 일단 인기 마노스는 3번 썼고요. 다른 요괴들도 또 쓸 수 있으면은, 근데 제가 벌써 죽어버릴 것 같네요. 얼짱견 썼다. 자, 그럼 우리 슬슬 잡도록 하죠. 두 번, 세 번씩 써줬네요. 공격. 아, 친구가 되지는 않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련 난이도도 숨겨진 스테이지를 열어보고 개방을 해보고 거기에 나오는 요괴도 봤는데요. 사실 여기까지도 딱히 뭐 새로운 거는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난이도는 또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